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는 로즈 딤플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이는 파달리스 핑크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아이들을 테스트를 할 텐데 바로 커팅을 해서 삽목을 할 거예요. 여기 로즈 딤플을 먼저 살펴봐 드리면 위에 새 가지들이 옆에서 이제 나왔던 아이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 지금 꽃을 한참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밑에 있는 요 가지들은 많이 좀 처져 있는데요. 그동안 계속 꽃이 피고 지고를 했어요. 요 계속 잎이 나오면서 잎 나오는 이 사이사이에서 꽃볼을 계속 그동안 올리면서 이제 폈는데 제가 보시면 밑으로 가면 갈수록 가느다라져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제가 좀 커팅을 해서 요 아이들을 가지고 제가 이제 삽목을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 먼저 제가 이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이런 데 있었던 가지를 그 잎이죠. 잎 줄기를 제가 몇 줄기씩 다 떼어서 이렇게 한두 개, 두세 개 정도만 남겨놓고 제가 이제 커팅을 하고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커팅이 이제 나오고 맨 위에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상토에 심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파달리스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이제 이 아이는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를 해서 잎을 다 떼주고 여기 마디 부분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이제 심어줄 거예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제 제가 이렇게 그 삽목을 해본 아이가 있었어요. 히르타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도 로즈 딤플도 했는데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더 올려서 이제 되는 부분을 제가 영상을 한번 담고 싶었었고요. 파달리스는 제가 하다가 이제 거의 뿌리를 이제 내리는 과정에서 제가 잘못 건드려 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뽑아지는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제가 시도를 해보려고 제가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제 생각으로는 사랑초도 이제 다년생은 아니지만 이렇게 줄기성 있는 아이들은 삽목이 다 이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지금 성공해 본 게 히르타하고 로즈 딤플도 제가 성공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이제 이렇게 줄기성 있는 아이들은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야외 정도 줄기성이 있고요. 몇 가지 줄기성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은 아마 이제 가정에서 혹시 갖고 계시면 저처럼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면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호기심에서 사랑초도 구근으로만 우리가 개수를 늘리는데 이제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이제 뿌리를 만약에 내린다고 하면 좀 늦게까지 한 3, 4월까지 얘네들 꽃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여름으로 가면 얘네들은 다 그 온도 차이도 있고 해서 얘네들이 생명을 다 해요. 그래서 구근을 캐야 되는 시기죠. 그런데 지금 조금 이제 늦게 시간차를 둬서 얘네들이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면 아마 구근도 달리고 꽃도 피어내지 않을까를 기대를 해보면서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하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이 결과가 어떨지 저도 궁금한데요. 여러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중간에 변화 과정이 있을 때 또 영상으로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못한 이야기는 항상 밑에다 달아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안 하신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